자, 봅시다. 2강 4번. In the middle of the night 할 거 없죠? 한밤중에. Matt suddenly awakened. 갑자기 awaken 깼다. 자동사야. He glanced at the clock. Glance가 살짝 보다야. 시계를 살짝 봤다. It was 3:23. 할 거 없습니다. For just instant, he wondered what had wakened him. 다시 이거 잠깐만 봅시다. For just an instant. 잠깐 동안. 여기서 끊어야 돼. 전치사구야. 잠깐 동안. He wondered. 그는 궁금해했다. 무엇이 had wakened him이야. Had pp 써야 돼. 무엇이 그를 깨웠는지. Wonder가 동사잖아. 이 동사 전에 했던 거니까 이 과거 전이니까 had pp 써야 돼. 무엇이 그를 깨웠는지 나중에 궁금해했대요. 그래서 과거 완료 써야 돼. Then he remembered. 그리고 나서 기억했대. He had heard. 또 과거 완료 썼어. Remember가 나중에 발생한 거고 had heard가 먼저 발생한 거야. 그는 기억했다. 그가 들었던 것을. Someone. 누군가가. Heard에다 동그라미 치고 지각동사야. to부정사 쓰면 안 되고 여기 coming 해도 괜찮은데 to come 하면 안 되는 거 알지? 이렇게 누가 들어왔다는 것을 들은 걸 기억했다. Matt sat up in bed, 앉았다, 침대에, rub his eyes, 눈을 비볐다, and looked around the small room. 그리고 방을 둘러봤대. Mom, he said quietly, 조용히 얘기했대. Hoping, 여기 이거 조심해야 돼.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희망하면서 현재 분사 와야지. 이제 한 문장에 주어 동사 하나. 엄마 물어봤대. 자, 조심스레 hoping he would hear, 그가 들을 것을 희망하면서 mother's voice, 엄마의 목소리를. 어떤 목소리야? Which was야. Assure. Assure라는 동사가 확실히 하다라는 동사야. 그럼 여기서는 이 지문이 어려워. 이 시험 문제 나오면 여기서 나오겠네요. 이 지문이. 여기까지. 이 지문이 제일 중요한 거야. 그러면 주어가 he고 동사가 said야. 그는 말했다 조용히 희망하면서 분사구문이야. He would hear hoping that, that 생략된 거야. 그가 들을 거라고 희망하면서 엄마의 목소리를. 근데 어떤 목소리야? Which was assuring이야. 확신시켜주는 목소리야. 그를 that이라고 everything was alright. 모든 것이 괜찮다고 확신시켜주는 엄마의 목소리를 들을 거라고 희망하면서 이렇게 해석해야 돼. 시험 문제 나오면 여기서 나올 거야. But there was no answer. 거기에 답이 없었대. Matt tried to tell himself. Matt이 주어고 목적어가 다시 주어니까 재귀대명사 써야 돼. 스스로한테 말하려고 노력했다. That 이하라고. He was just hearing things. 그가 단지 뭔가를 들었다고. But he knew he wasn't. 그런데 he wasn't hearing things야. 알았지? 여기 뒤에 이게 생략되어 있는 거야. Just 그냥 이상한 소리를 들은 거 아닌 거를 알았다야. There was someone in his room. 누군가 방에 있었다.
He could hear rhythmic, sketchy breathing. 그는 들을 수 있었대. 리드믹하고 리듬 있는 scratchy, 끽끽거리는 breathing, 숨쉬는 소리를. And it wasn't his own, 그의 것이 아니었대. He lay awake. 이거 조심해야 돼. 그는 누워 있었다. 깬 채로. 보어 자리니까 awake라는 a로 시작하는 형용사 와야 돼. For the rest of the night. 밤새도록 누워 있었대. 5번이겠고요. 파란색 조심해서. 시험에서 나올 거 여기 첫 번째 파란색 봐봐. 이거 what이 이끄는 명사절 괜찮지? 뒤에 what 다음에 바로 뒤가 오니까 여기 대시 오면 안 돼. 대시 오면은 주어 동사가 나와야 되는데 여기 동사가 왔으니까 what이 와야 돼. What had awakened him? 무엇이 그를 깨웠는지를. 그 다음에 여기가 제일 중요해. 선생님 얘기한 대로 이거야. 여기. 그 다음에 세 번째 he lay awake. 요거.